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오늘은 국가유공자란 누구를 말한 것인가에 대해 공식적인 국가보훈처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국가보훈처 홈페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데스크탑이나 태블릿, 휴대폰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휴대기기를 이용하시면 지금 보고 있는 국가보훈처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예우보상을 클릭하시면 보훈 대상자라고 나타납니다. 국가보훈처에서는 보훈 대상을 크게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지원대상자, 보훈보상대상자, 참전유공자, 오일팔 민주유공자, 고엽제 후유증, 특수임무유공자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국가유공자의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 국가유공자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상요건, 국가유공자 및 가족 등록 신청, 등록 대상 유가족 및 가족 요건, 지원 내용 이천십이 년 칠월 이전에 등록하신 분들과 지원 내용 이천십이 년 칠월 이후에 등록하신 분들로 구분돼서 나옵니다. 이 내용들은 나중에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국가보훈처에서 이야기하는 국가유공자 대상 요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몰군경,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으로서 전투 또는 이에 준하는 직무수행 중 상해를 입고 사망하신 분, 군무원으로서 천구백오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전투 또는 이에 준하는 직무수행 중 사망하신 분, 전상군경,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으로서 전투 또는 이에 준하는 직무수행 중 상해를 입고 전역하거나 퇴직하신 분으로서 그 상해 정도가 국가보훈처장이 실시하는 신체검사에서 상해 등급 일 급 내지 칠 급으로 판정된 분, 군무원으로서 천구백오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전투 또는 이에 준하는 직무수행 중 상해를 입고 퇴직하신 분으로서 그 상해 정도가 국가보훈처장이 실시하는 신체검사에서 상해 등급 일 급 내지 칠 급으로 판정된 분. 전몰군경과 전상군경은 전투와 관련된 국가유공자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빠릅니다. 순직군경, 군인이나 경찰, 소방공무원으로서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사망하신 분, 질병으로 사망하신 분도 포함합니다.
소방공무원은 국가유공자 예우법 개정 시행일인 이천십일 년 유월 삼십일 이후 사망하신 분부터 적용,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전은 화재 구조 구급 업무와 관련 사망하신 분만 순직 군경에 준하여 보상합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공상군경, 군인이나 경찰, 소방공무원으로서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상의를 입고 전역하거나 퇴직하신 분으로서 그 상의 정도가 국가보훈처장이 실시하는 신체검사에서 상위 등급 일 급 내지 칠 급으로 판정된 분. 무공수훈자, 무공훈장, 태극, 을지, 충무, 화랑, 인헌, 무공훈장을 받으신 분, 공무원 또는 군인 등은 전역 또는 퇴직하신 분만 해당됩니다. 그 외 보국수훈자, 육이오 참전 재일학도 의용군인, 사일구 혁명사망자, 사일구 혁명 부상자, 사일구 혁명 공로자, 순직공무원, 공상공무원, 국가사회발전 특별공로 순직자, 상의자 및 공로자, 전투종사 군무원 등에 대한 보상, 개별 법령에 의거 등록되는 국가유공자, 육일팔 자유상의자에 대한 준용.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개별 법령에 의거 등록되는 국가유공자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투경찰대원, 경비교도대원, 의무소방대원, 향토예비군대원, 민방위대원, 공익근무요원 등으로서 사망하거나 상의를 입으신 분으로 해당 법령이 규정한 조건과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령이 규정한 조건에 해당하면 위 전몰군경, 전상군경, 순직군경 또는 공상군경으로 보아 등록됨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국가보훈처에서 얘기하는 국가유공자 대상 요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보훈보상 대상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